하늘을 향한 당신의 꿈에 정확한 항로를 제시합니다. 팟캐스트 파일럿 다이어리. 저는 여러분의 캡틴 선배입니다.
안녕하세요. 부기장을 맡은 지망생입니다. 캡틴, 오늘 조종사 지망생들의 레이더에 포착된 아주 중요한 정보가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어, 특히 이천이십육 학년도 극동대학교 항공운항학과를 목표로 하는 분들이라면 오늘 채널 고정하셔야 합니다.
네.
입학과 동시에 여러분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결정되는 아주 특별한 과정 배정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과정 배정이라면 혹시 그 고정익, 그러니까 비행기랑 회전익, 헬리콥터 그중 하나를 선택하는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아, 보통 입학 성적으로 쫙 결정되거나 해서 희비가 엇갈리곤 하잖아요.
바로 그 보통의 공식을 깬 것이 극동대의 핵심입니다. 자, 놀라지 마세요.
뭔데요, 뭔데요?
총정원 오십일 명 전원이 입학할 때 아무런 구분 없이 드라마틱하게 모두 고정익 과정으로 배정됩니다.
네? 오십, 오십일 명 전원이요? 어, 그럼 헬리콥터 조종사가 되고 싶은 학생은 기회가 없는 건가요?
아니죠. 기회는 아주 특별한 방식으로 주어집니다. 일단 모든 신입생은 일 학년 동안 비행의 기초를 배우면서 음, 자기 꿈을 좀 구체화할 시간을 갖게 돼요.
아.
그리고 이 학년이 되는 시점에 마침내 선택의 순간이 찾아오는 거죠. 회전익, 그러니까 헬리콥터 조종에 진짜 열정이 있다, 이런 학생이라면 누구나 과정 변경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아, 이 학년 때 선택권이 주어지는 거군요. 근데 누구나라고 하셨어요. 여기서 성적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보통 인기 있는 과정은 성적 순으로 자르잖아요.
그게 바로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성적은요, 단 일 퍼센트도 반영되지 않습니다.
네? 진짜요?
네, 오직 emphasizing 한죠. 본인의 희망과 신청 여부, 이게 유일한 기준입니다. 심지어 회전익 과정 최대 정원이 열 명인데 만약에 신청자가 열 명 이하다? 그럼 전원 백 퍼센트 선발되는 겁니다.